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삽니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종교개혁 주일이라고 하는 짧은 영상 먼저 감상하겠습니다.
올해가 종교개혁주일 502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이 개혁이라고 하는 용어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의 것을 부수고 새로운 것을 만드는 것은 아닙니다. 개혁의 진정한 의미는 교회가 본질에서 벗어난다든지 우리의 신앙의 모습들이 성경에서 벗어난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이것을 바로잡고 다시 되돌아가는 운동이 바로 개혁입니다. 왜 개혁이 필요할까? 세상에 있는 교회는 부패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개신교의 모든 교회들을 보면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배금주의 사상도 있고 혼합주의도 있고 편의주의도 있고 상업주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천만인의 기독교를 자랑하고 있지만 문제의 중심은 늘 기독교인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겁니다. 윤리와 도덕, 종교적인 면에서 모범을 보여주지 못하기 때문에 교회와 성도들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하여 종교개혁의 그 정신을 회복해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개혁되지 않는 교회는 주님의 교회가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제 국민일보에 보니까 크게 통회합니다 라고 하는 칼럼이 있어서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1907년 한국교회는 평양의 장대현 교회에서 일어났던 대각성 부흥운동으로 인하여 교회가 부흥이 되고 그로 인하여 학교와 병원을 많이 세웠습니다. 1919년 3.1 운동 때는 기독교인이 주도한 일제치하의 독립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이 기미 독립서를 선언을 작성한 민족대표 33명 중에 16명이 기독교인입니다. 당시 기독교인의 인구가 1.5%밖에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숫자는 작지만 한국 역사에 큰 이정표를 놓았던 그러한 교회가 바로 우리 한국 교회였다는 겁니다. 일제강점기에 신사참배를 거부해서 옥고를 치르고 순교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1950년 한국전쟁 때는 교회가 나서서 피난민과 전쟁 고아를 돌보았습니다. 기독교인은 세상이 혼탁할 때마다 고통당하는 민족과 함께 기도하며 울었습니다. 세상 끝까지 빛과 소금이 되라고 하는 사명을 붙들고 지금까지 한국교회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해 왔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의 한국교회는 어떠할까? 어제 지난주에 그 사랑의 교회에 관한 기사를 한번 여러분 보셨을 겁니다. 지난 17월에 17일에 대법원의 판결이 있었습니다. 내용은 이겁니다. 사랑의 교회 지하 공간 도로 점용 허가건에 대해 위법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 판결을 알기 위해서는 7년 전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사랑의 교회가 서초동의 교회를 건축할 때에 특혜 논란이 있었습니다. 서초동 대법원 사거리 도로 지하를 사용할 수 있도록 서초구가 도로 지하 326평에 대해서 점용 허가를 내주었습니다. 사람들은 이때 서초구가 사랑의 교회에게 특혜를 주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시민들의 반발이 거세지자 서울시가 서초구청에 취소를 요구합니다. 그런데 서초구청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또 일어나서 행정소송을 제기를 합니다. 2013년 7월 9일 서울행정법원이 이런 판결을 내립니다. 이 소송에서 주민소송의 대상이 아니다, 이런 판결의 요지를 내면서 소송 각하 판결을 내리게 됩니다. 그런데 지난 17일에 대법원에서 위법이라고 하는 판결이 나왔던 겁니다. 만약에 사랑의 교회가 이 법을 존중해서 지하 공간을 다시 공사하게 되면 약 400억 원의 돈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교회가 세상 법 위에 군림하고 있다. 누군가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하나의 교회는 명성교회 이야기입니다. 제가 다음 검색창에다가 명성교회 이렇게 딱 쳐봤습니다. 그랬더니 밑에 백과사전에 명성교회에 관한 이야기들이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중간쯤에 보니까 이 논란이라고 하는 부분에 세 가지를 이렇게 명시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김삼환 원로 목사 800억 원대 비자금 조성, 비자금 관리 재정장로 자살. 두 번째입니다. 현병철 국가인권위원장 로비성 고액 헌금 논란. 세 번째, 여러분 잘 아시는 교회 변칙 세습 논란입니다. 사랑의 교회나 명성교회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대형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교회에서 진행되는 것들이 다 법에 어긋나는 것들입니다. 세상이 계속 손가락질을 하고 욕을 해도 전혀 그런 것들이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래 한국교회가 이 세상에서 영향력을 계속해서 잃어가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러한 모습이 언제부터 시작이 됐을까? 중세부터 시작이 된 겁니다. 중세 카톨릭은 유럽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다 장악을 합니다. 교회가 막강한 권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영국의 정치가였던 로드 액턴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권력은 부패한다. 절대 권력은 절대적으로 부패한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당시 교황은 각종 부패와 여러 가지 정치 싸움에 이게 연관이 되어 있었습니다. 신부들에게는 결혼이 금지되었는데 결혼하는 신부도 생기고 사생아를 낳기도 하고 심지어 처벌 없는 신부도 있었다고 합니다. 또 하나는 매관 매직입니다. 돈 있는 사람들이 교회의 직분을 돈으로 산 겁니다. 수도원 원장직도 샀고 주교직도 샀는데 어떤 사람은 5살 난 아이를 위해서 돈을 주고 이 직분을 샀다고 합니다. 이러한 종교적인 암흑기고 사회적인 이러한 부패적인 가운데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마틴 루터입니다. 루터는 1483년 독일의 아이슬레벤에서 출생하게 됩니다. 루터는 그의 아버지의 염원대로 법률가가 되기 위해서 에르푸르트라고 하는 대학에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집에 왔다가 잠깐 가는 길에 벼락이 그의 바로 옆에 떨어졌습니다. 그는 이것을 하나님의 메시지로 받았습니다. 부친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수도원에 들어가서 수도사의 길을 가게 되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당시 카톨릭 교회의 부패가 만연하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발견하고 비텐베르크 성의 만인 성작교회의 큰 문 앞에 95개의 반박문을 게시하게 되었던 겁니다. 자, 이 반박문을 게시하는 시점부터 루터와 카톨릭의 전면적인 그러한 전쟁이 시작되게 됩니다. 1519년 그 라이프치히라고 하는 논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기서 루터는 에크라고 하는 사람과 논쟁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은 잘못 판단할 수 있으며 인간을 구원해 줄 대상은 같은 인간인 교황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이시고 오직 그리스도만이 교회의 우두머리임을 역설하게 되는 겁니다. 이 논쟁으로 인하여 루터와 카톨릭 교회는 함께 공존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교황은 교서를 내립니다. 60일 안에 루터가 자신의 주장을 철회하지 않으면 파면할 것이라고 위협을 하게 됩니다. 결국 1512년 1월 3일 루터는 파면당합니다. 독일의 영주들은 보름스 국회의 청문회에서 루터가 자신을 변론할 기회를 주게 했습니다. 카를 5세 황제는 루터를 보름스로 소환하게 됩니다. 그러나 루터는 그 청문회에서도 자기의 주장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결국 카를 5세는 3주 내에 루터가 보름스를 떠날 것을 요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루터가 보름스를 떠나자 황제는 루터를 추방하였다라고 하는 칙령을 내립니다. 이 칙령이 뭐냐 하면 이제는 누군가 루터를 죽여도 어떠한 법적인 책임을 묻지 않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때 루터가 바르트부르크라고 하는 성에서 신분을 위장해서 숨어 있게 됩니다. 그곳에서 라틴어로 되어 있었던 신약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하게 되었던 겁니다. 이런 여정을 거쳐서 복음이 유럽으로 가게 되고 미국으로 가게 되고 대한민국까지 이렇게 오게 되었던 겁니다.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시작할 때 세 가지 모토를 표방하게 됩니다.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은혜입니다. 오늘 이 세 가지를 여러분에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오직 성경입니다. 중세 시대는 성경보다 교황의 교시나 가르침이 우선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로마 교황은 사도 베드로의 뒤를 잇는 영적 후계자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황이 교회의 최고 권위자가 되었던 겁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교황이 교회의 법이 된 겁니다. 교황의 권위가 이렇게 절대적으로 되다 보니까 교황은 실수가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면서 교황이 이야기하는 것은 무조건 다 옳다, 이렇게 믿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때 나온 용어가 뭡니까? 교황 무오설이라고 하는 말이 나왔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닌 사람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교황의 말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위에 놓이게 되었던 겁니다. 그러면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을까? 그것은 성경에 대해서 무지했기 때문에 그럽니다. 당시 백성들은 독일어를 쓰는데 성경은 라틴어로 되어 있습니다. 라틴어를 공부하지 않으면 그 성경을 읽을 수가 없는 겁니다. 또 라틴어를 읽는다고 해도 성경에 대한 해석권은 신부가 가지고 있었습니다. 신부가 이야기하는 것은 다 옳은 것으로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시대적으로 보니까 이게 맞지 않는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사람들은 혼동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신부의 말씀, 이게 옳은 것이 옳은 것인지를 분별하지 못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루터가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했던 겁니다. 1450년입니다. 구텐베르크가 인쇄기를 발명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루터가 쓴 책과 문서들이 이제 인쇄가 되어서 이게 전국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퍼지게 되었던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오류가 전혀 없는 하나님의 메시지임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경을 읽지 않습니다. 라이프웨이 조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교회를 출석하는 성도들 가운데 약 45%만이 일주일에 한 번 성경을 읽는다 그랬습니다. 40%의 사람들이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성경을 읽는다 그렇게 나왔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으면 중세처럼 영적인 어두움에 빠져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내 생각이 맞고 감정이 맞고 경험이 맞다고 생각을 하면서 내 복음을 가지고 내 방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게 되는 이런 어리석은 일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바른 믿음을 가지려고 하면 성경으로 돌아가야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오직 믿음입니다. 이 루터에게 끊임없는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죄입니다. 당시에 카톨릭 교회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몇 가지의 방안을 제시를 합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고해 성사입니다. 루터는 수도원 생활을 하면서 마음속으로 끊임없이 솟아나는 악한 죄의 생각이 들 때마다 사제를 찾아가서 고해 성사를 하게 되는 겁니다. 죄를 고백하고 좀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집으로 돌아올 때쯤 되면 또다시 악한 생각이 올라오는 겁니다. 그러면 또다시 가서 고해 성사를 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이 되었지만 죄사함의 그 평안이 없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루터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고해성사가 나의 죄를 깨끗이 사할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인간은 기억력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억하지 못한 죄가 만약에 있다라고 하면 그것을 고해성사를 통해서 자백하지 못하게 된다면 자신이 용서받지 못한 죄인으로 생각했던 겁니다. 여러분, 죄를 용서받지 못하면 구원받지 못한다는 이 논리가 성립이 되기 때문에 루터는 이 문제 때문에 늘 고민하고 아픔이 있었던 겁니다. 너무나 자주 고해성사를 하다 보니까 스타우피츠라고 하는 신부가 죄를 좀 한꺼번에 모았다가 가지고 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던 일화가 있었던 겁니다. 결국 고해성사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또 하나는 이 고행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루터가 로마에 갈 때마다 28계단이나 있는 그 성당을 무릎으로 올라갔다고 합니다. 힘들게 무릎으로 올라가면 아프기도 하고 또 피가 흐르기도 한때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고행 역시도 그의 죄사함을 해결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루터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과연 악한 죄인들에게 소망이 있을까? 하나님은 이 악한 죄인들을 의인이라고 과연 부르실 수 있을까라고 하는 끊임없는 고민에 그는 사로잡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가 로마서를 공부하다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그랬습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기쁜 소식입니다. 기쁜 소식의 주제는 우리의 구원입니다. 그러면 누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죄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 죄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성경에 보니까 하나도 없다 그랬습니다. 왜 그럴까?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죄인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 말은 사람은 스스로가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라고 하는 그러한 뜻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을 여신 겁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실 때 오늘 저와 여러분의 죄를 포함해서 모든 인류의 죄를 십자가에서 짊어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겁니다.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고 나의 구주로 믿기만 하게 되면 우리가 죄사함 받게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의인이라고 하는 인정을 받게 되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의인이 아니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셨기 때문에 죄 없는 의인으로 인정해 주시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신칭의의 교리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믿음에서 이게 나오는 겁니다. 우리의 행위, 노력, 고행, 선행 이런 것들 가지고는 구원받을 수 없는 겁니다. 성경에 보니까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우리에게 예수 외에는 주신 일이 없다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 마틴 루터가 95개 조의 반박문을 비텐베르크 성당에 붙였던 결정적인 계기가 뭐냐면 바로 면죄부입니다. 면죄, 죄를 사해 준다는 겁니다.
겉으로는 이렇게 포장을 했지만 실제적으로 보면 1515년 그 교황 레오 10세가 이 성 베드로 성당을 건축하기 위해서 이 자금을 확보하기 위해서 면죄부를 팔았던 겁니다. 그 당시 면죄부를 어떻게 선전을 했냐면 이렇게 선전을 합니다. 이 면죄부를 내기 위해서 그 돈을 헌금함에 이렇게 던지면 그 소리가 나는 그 순간에 연옥에 있는 부모나 친척이나 형제의 영혼이 즉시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선전을 합니다. 또 면죄부를 사게 되면 그 영혼이 아담의 영혼보다 더 깨끗해진다 그랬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현혹이 되었습니다. 면죄부를 사게 되었고 결국 그 돈으로 성 베드로 성당을 건축하게 되었던 겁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성지를 순례를 합니다. 성 베드로 성당을 볼 때마다 감탄사를 연발하게 되지만 정말 하나님께서 그 안에 계실까라고 하는 겁니다. 그 웅장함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교황의 위대함을 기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성당인 겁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믿음 여러분 꼭 가지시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절대로 미혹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오직 은혜입니다. 은혜라고 하는 단어는 카리스입니다. 이 단어의 뜻을 보니까 아무런 조건 없이 죄인을 용서하시고 구원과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이 무엇입니까? 무언가로부터 풀려나는 것이고 무언가로부터 해방되는 게 이게 바로 구원입니다. 성경에 우리를 가리켜서 죄의 종이요 사탄의 종이다, 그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순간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이렇게 변화가 된 겁니다. 이게 바로 구원받은 자들이 누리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나서 자격이 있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이게 바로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그랬습니다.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그냥 무작위로 부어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 이게 바로 은혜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8절과 9절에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결론입니다. 1517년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은 루터의 신앙적인 고민으로부터 시작이 된 겁니다. 이 말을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면 개혁자는 자기 자신부터 스스로 개혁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다른 사람 개혁하지 말고 나부터 개혁해야 합니다. 다른 교회 잘하라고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 교회부터 변화되면 되는 겁니다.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하여 변화되고 바꾸어지는 우리 봉산교회의 모습이 한국교회를 바꾸어가는 그러한 작은 개혁의 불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이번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하여서 오늘 우리 안에 성경에서 벗어난 모습과 부조리한 모습들이 있는지 우리를 돌아보고 반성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개혁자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